아빠가 들려주는 의학 Jeehyoung입니다. 오늘은 의사들만 보세요. 근로능력평가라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분들이 환자분을 진찰할 때 뭔가 어, 평가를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의학적인 내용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법적인 내용이에요. 무슨 무슨 법에 근거해서 기준을 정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법에 대한 근거를 잘 봐야죠. 그것들이 뭐 인터넷이나 뭐 책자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걸 매번 찾아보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를 제가 제 블로그에 올렸고 쉽게 볼 수 있도록 했는데 이번에 그를 업데이트 했어요. 그 업데이트한 내용과 업데이트함으로써 어떻게 더 어떻게 편리하게 됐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의사 아닌 분들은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. 이 근로능력평가 기준에 대한, 기준에 대한 고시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 일 나왔고 여러분들도 아마 보고 계셨을 겁니다. 그리고 제 이전의 블로그에는 네이버 블로그에 이걸 올렸었어요. 이 내용이 엄청 길거든요. 그러니까 엄청 길다 보니까 막상 필요한 것들을 찾아가기 되게 힘든 거예요. 근데 구글 블로그에는 목차 기능이 있거든요. 컨텐츠 이것처럼. 그래서 이거 근골격계 질환을 클릭하게 되면 이 내용을 찾아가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리고 홈을 누르면 다시 일쪽으로 가고, 다시 심혈관계를 하게 되면 심혈관계를 왔다가 또 찾아갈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다시 홈 가면 되고, 뭐 정형외과 이게 제일 처음에 있는데 이게 또 길어요. 이, 이거 앞에 넣어보면 엄청 많이 있어요, 이게 문구들이. 뭐 근거가 어쩌고저쩌고 몇 조, 몇 조, 몇 조, 몇 조, 막 이게 한참 있다가 한참 있다가 막상 자주 보는 여기에 근골격계가 나타나거든요. 질병 유형별 평가 기준, 요게 이제 사실은 많이 보는 건데 이 밑에 있다 보니까 찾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비뇨기 생식 있게 하면 딱 바로 나타나고, 그 다음에 뭐 피, 어, 내분비계 하면 내분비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훨씬 보기가 편해졌습니다. 그래서 요 주소를, 요 링크 주소를 제가 유튜브 밑에다가 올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를 다운받아서, 아니 링크 주소를 다운받을 필요는 없죠. 링크 주소를 그 진료실에서 쓰시는 컴퓨터의 바로가기라든지 또 시작, 시작 사이트 거기다가 넣어두시면 편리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